마지막 결승 진출자를 놓는 한 자리를 놓고 BLG와 TES가 맞붙었습니다. BLG와 TES의 상성은 지금까지 BLG가 압도적으로 유리하지만 지금 빈과 다른 선수들까지 폼이 좋지 않아서 이번에야말로 TES가 이기지 않을까 하는 기대도 있었습니다. 1세트는 두 번째 용 한타 전까지는 비등비등했지만 369가 잘리고 이후 전령으로 인해 mid까지 밀리고 이어진 한타에서 TES가 계속 잘리면서 BLG가 쉽게 1세트를 가져갔습니다. 2세트는 초반 bottom dive에서 연속해서 3연kill을 내며 크게 TES 쪽으로 기울었고 이후 테스 쪽에서 주도권을 넘겨주지 않으며 그대로 TES가 2세트를 가져갔습니다. 3세트는 카나비가 사파pick 쉬바나를 뽑으며 시작되었습니다. 긴 시간 동안 kill이 나오지 않다가 17분 만에 TES가 first blood를 땄지만 연이어 BLG가 득점하며 크게 앞서 나갔습니다. 이후 큰 변수가 나오지 않으며 그대로 BLG가 승리를 가져갈 것으로 보았으나 사용을 BLG가 어찌저찌 챙겨가고 장로 드래곤을 앞두고 바루스에게 릴리아가 솔궁을 받고 빈이 그대로 빨리고 빈은 집중마크 당해서 죽고 자리를 잘 잡은 쉬바나 때문에 도망가지도 못하고 이어진 5대4 한타에서 대패, 그대로 9,000골드 차이 경기가 TES 역전승으로 끝나버렸습니다. 이어진 4세트 BLG는 멘탈이 흔들렸는지 blue 진영을 잡고도 초반 구도에서 크게 힘쓰지 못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리고 이어진 19분경 전령을 두고 나온 한타에서 TES가 4대1 교환을 만들어내 대승을 만들었습니다. 그렇게 TES는 snowball을 잘 굴리다가 카나비가 잘리고 4용 강타 싸움에서 승리했지만 한타는 BLG가 이기는 등 경기는 혼란의 도가니였지만 이어진 바론 한타 때 이번에도 카나비가 바론을 steal하며 한타 대승 후 기세를 이어 4세트까지 TES가 거머쥐며 결승전 한자리를 놓고 씨맥의 징동과 붙게 되었습니다. 이로써 그리핀 사제 대결 규남록이 성사되었고 이중 누가 이겨도 결승전에서 기다리고 있는 타잔과 붙게 되어 계속해서 그리핀 매치는 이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TES와 징동의 경기는 3월 1일 토요일 6시에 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